아,
아리바이 십이님 구독 칠 개월 감사합니다.
바이 십이 개월 감사.
아, 여러분들 아까 그 기다렸던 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이런 일이 잘 없었는데, 어,
코드 물결표 F님 구독 사 개월 감사합니다.
F님 감사합니다.
아, 자, 이런 일은 잘 없는데 술도 안 먹었는데 이 몸이 피곤했나 보다. 그래서 지금 일어난 게 다행이야, 여러분들. 다행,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일어난 게 다행인지 아니면 이게 그겐지. 어. 그거 내가 이렇게 그 설명하려고 내가 방송 켠 거야. 어, 그거 방, 그거 설명하려고. 음. 그게 뭐냐면 아까 그 자기 전에 잠깐 자기 전에 승패 라인은 다 잡아놓고 자, 그 잠들었거든. 자, 여러분들 어서들 오시고 우리 아라바이님하고 코드에프님하고 우리 호구와스님하고 감사드리고, 음, 간단하게 한 줄 코멘트만 하고 이야기를 할게요. 간단하게 한 줄 코멘트. 아니 그리고 나중에 밤에, 밤에 열 시에는 느바 그 방송할 거야. 할 겁니다. 어, 느, 밤에 열 시에는 느바 방송할 거야. 아, 라라고 락 리뷰? 뭐 르브론이 르브론을 한 거지 뭐. 어. 그리고 클리퍼스는 이제 세다는 거지. 클리퍼스는 이제 기존 이제 멤버로서, 응? 루일하고 그 다음에 해럴 이 조합에다가 그 다음에 이 빠졌을 때라도 레너드가 있으니까 다 녹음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야, 어, 레이커스는, 어, 오늘 르브론이 르브론이 르브론 했다. 어, 요거지 뭐. 그지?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아까 내가 공지사항에 시간 혹시라도 없으신 분들은, 어, 바로 요거 그냥 확인하시면 되거든. 여러분들 요거 그냥 확인하시면 되거든. 이거를 자고 일어나가지고 벌떡 적은 게 아니고 여러분들 아까 자기 전부터 이미 다 이렇게 가려고 했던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시고, 어, 아 그걸 뭐 하지 마시고, 자, 바로 그냥 간단하게 한 줄 코멘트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그래서, 어, 어, 제가 방장이 원래 오늘 낮방송을 세 시 반에 했어야 되는데, 했어야 했는데, 지금 시각이 다섯 시 오십팔 분이다. 어, 왜냐하면 잠깐 잠다, 잔다는 게, 어, 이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 유튜브 여러분들도 항상 방장 이 공지사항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 번씩 올리고 하거든요. 그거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전체 경기 한 줄 코멘트만, 한 줄 코멘트만 잠깐 하자면, 한 줄 코멘트. 한 줄 코멘트. 첫 번째 경기 지금 야구 있죠? 야구는 지금 뭐야? 봐봐. 어, 야구. 야구 국야. 이거는 그냥 패스할게. 패스할 것 같고 패스하고, 그 다음에 몽키 야구 있죠? 몽키 야구. 요거 지금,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이거는 이제 이번 시리즈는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까. 어, 요거는 이제 부드러운 은행. 어, 요거는 이제 뭐 고액으로 하기보다는 이제는 야구는 소액으로 움직여야 돼. 뭐 소액으로 재료로 활용하실 분들 활용하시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뭐야, 배구를 이야기하자면 배구, 배구. 어제 우리가 배구가 항공의 쇼크를 받았고, 그 다음에 여자 배구는 지에스 프랜을 잘 맞췄는데, 일단은 남자 배구는 한국전력하고 우리카드죠. 우리카드. 결,
남편월수아님 구독 이 개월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남편 월수아님 감사드리고, 그 간단하게 한 줄 코멘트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그 느바, 느바 방송은 열 시에 정상적으로 할 거고, 지금 우리 카드가 지난 경기에 우카한테 발목을 잡히긴 했는데, 결국 이 경기의 포인트에서는, 어, 우리 카드가, 아, 우리 카드가 저 일 세트부터 실책 놓고, 그 다음에 이 세트에서 그 역전 당하고, 그 다음에 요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게 좀 많았던 거지. 어, 실질적으로 또 우리 그 옥저가 잘했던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한국전력 자체는 사실상 요거를, 음, 요거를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카드 상대로 이기기에는 힘들어 보인다. 아, 그럼 이렇게 물어보겠다. 야, 이 방장아, 어제 대한항공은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안 진다며. 난 단체로 그럴 줄은 몰랐다, 여러분들. 어, 단체로 그럴 정도는 못했다. 어, 그래서 요 경기는 여러분들 우리 카드 일반승이 맞습니다. 우리 카드 일반승. 그 다음에 여자 배구, 여자 배구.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인삼하고 현건. 지금 여기서는 뭐냐면 이 경기의 포인트는, 방장이 보는 포인트는 이거야. 다른 게 아니고 지금 현건이 여러분들, 어, 올 시즌 방장이 프리뷰, 프리뷰 했을 때 약간 하위권으로 예상하고, 그 다음에 인삼은 이제 다크호스로 볼 거다, 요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일단 현건에 우리가 컵대회 경기를 해가지고 드러났던, 전, 드러났던 전력을 봤을 때 여러분들 요게 고예림 효과가 확실히 크다. 확실히, 확실히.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누구야? 어? 고예, 현건에 플러스 되는 자원들이 누구야? 어? 고예림이 아니고 양효진, 그 다음에 이다영이 플러스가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다영하고 지금 현건에 뛰고 있는 현건에 뛰고 있는 이 마야하고는 이미 작년에 같이 호흡을 맞췄기 때문에 갑자기 뭐 호흡이 안 맞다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 현건이 올 시즌 뭐다 이 컵대회를 딱 해보니까 음, 우리가 여자 배구 프리뷰 적었을 때는 이제 컵대회 전이었죠. 컵대회를 해보니까 확실히 이제 다크호스 전력이 충분히 될 만하다. 아, 물론 인삼도 이 디우프라는 이 괴물이 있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무서운 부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나머지 용병 싸움 말고 나머지 모든 포지션에서 현건 자체가 밀리는 포지션이 어, 없을 정도로 현건이 좀 유리한 매치요. 그래서 이 경기는 여러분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여자 배구 현건승 아시겠죠? 그 다음에 농구 디비하고 오리온. 요거는 일단 디비 일반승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뭐 전혀 뭐 일반승 한다 뭐 이렇게 이게 맞겠죠. 근데 포인트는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계속 지금 한국 농구가 개판 치고 그 다음에 뭐야 골도 안 넣고 그 다음에 오늘도 기준점이 이게 지금 백오십, 내수용분들은 백오십팔 점 오거든. 백오십오, 백오십팔 점 오. 그 다음에 해외 같은 경우는 조금 기준점이 달라가지고 그래도 이게 지금 백육십일 점, 그 다음에 뭐 백육십 점 요 정도의 수준인데 이거는 내수용분들에게 좀 더 유리하겠죠. 내수용분들은 이거를 어, 백오십팔 점 오라는 기준점은 어제 모비스하고 엘지는 어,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뭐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냐면 둘이가 놀아가지고 그렇게 골을 못 넣는다 이렇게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일단 지금 오리온의 골밑 자체가 완전히 지금 빠지는 상, 빠져있는 상태에서 디, 그 디비의 골밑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너무 좀 쉽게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냥 쉽게 말해서 오리온스가 삼 점으로 조금만 따라와주면 이 경기는 충분히 이 기준점을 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디비 승에다가 디비의 다득점. 어, 아시겠죠? 근데 이거를 내수용분들에게 조금 유리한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여자 농구. 갑자기 여러분들 아까 미션 쪽지로 김밥 이거 아 케이비 국민 마엔이라고 했는데 어? 요거를 모르면 어떻게 다들 까, 그 하도 김밥이라 불러가지고 케이비 까먹었어. 말 그대로 여자 농구 국민 마엔 케이비, 케이비 마엔. 어. 요게 지금 해외하고 국내하고 기준점이 조금 다르긴 한데, 오늘 이 경기의 포인트가 뭐냐면 그 썸 농구단에 지금 우리가 첫 번째 경기를 했을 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진안이가 여러분들 진안, 어, 진안, 진안. 진안이가 오늘 지금 출전 유무가 확실히 안 좋, 그 출전 유무가 확실히 안 나왔고, 그 다음에 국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들려오는 뭐 이슈 소식 있죠. 뭐 부상자가 있다라든지 오늘 뭐 누가 훈련을 안 했다라든지 그런 이슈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부산에서 개막전을 해가지고 그 부산에서 표를 뿌리는 공짜표, 공짜입니다, 공짜. 표를 뿌리긴 한데 그거는 그거고, 기본적으로 이제 국민 그 김밥 그 썸 농구단이 원래 특징이 작년에도 그랬고 이번 첫 경기에서 그랬고 이 쿼터가 상당히 약하단 말이야. 이 쿼터가 이제 여자 용병이 뛰지 않는 이 쿼터. 그러면 오늘도 이 국민하고 싸울 때 이 쿼터 때 쭉쭉 벌어질 확률이 크고, 그 다음에 기준점이 이게 또 국내하고 또 해외하고 조금 다르긴 한데 뭐 십구 점 오, 십 점 오, 십일 점, 어, 요거를 했을 때 그냥 십일이든 십이든 십삼이든 십사든 내가 볼 때는 한 십오까지는 이걸, 아, 십오는 너무 많나? 한 십삼이든 십사든, 어, 이건 다 마이너한다고 본다. 어, 이해되죠? 이해되죠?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단타스는 사실상 오늘도 활약을 할 거야. 단타스는 지난 시즌에도 국민 만나서도 활약을 잘했거든요, 여러분들. 활약을 할 건데 지금 썸 농구단이 전체적으로 한 경기를 보고 말할 수는 없는데 지난, 그 다음에 뭐 노현지 요런 포지션, 그 다음에 이소희도 오늘 못 넣을 확률도 크고 너무 약한 부분들이 있어. 음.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국민 자체가 삼 점이 조금 안 들어갔을 뿐이지, 음. 지난, 그, 안, 삼 점이 안 들어갔을 뿐이지 확실히 경기력은 좋았단 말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케이비, 케이비 마인. 아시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어, 참고해가지고 베팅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음, 오늘 오전에 그 휴스턴이라든지 그 다음에 뭡니까 레이커스, 어, 초반에 지금 결과가 안 좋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주력이 좀 부러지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안 좋은 흐름이긴 한데 오늘 오후 경기로 좀 돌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다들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응. Thank you, thank you. 자, 어, 노란색 갔다고? 어, 나도 갔어. 어, 나도 갔는데 어쩌겠냐. 어, 오늘 일곱 시에 중계할게요. 중계하고 나중에 밤 열 시에, 어, 느바 방송할게요. 아시겠죠? 내일 느바 경기도 많고, 어, 먹거리도 많은데 가보자. 그리고 이제 느바 방송하면 여러분들이 그 뭐야 미션을 정확하게 내수용하고 외수용을 정확하게 적어줘야 돼. 그래야지 라인을 정확하게 보내드릴 수가 있어. 음. 아, 찾으러 다녔다고? 잠들었어 여러분들. 아, 우리 그 걱정해 주시는 쪽지분들이 많더라. 어, 고마워요 여러분들. 지금 별다른 질문 없죠? 아, 우리 또 진호 형, 어, 어서 있고. 나중에 일곱 시에 중계방송하고 그 다음에 열 시에 느바 방송할게요. 음, 아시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합시다. 음, 왜냐면 지금 유튜브 영상 또 올려야 돼가지고 일곱 시에 중계방송하고 열 시에 느바 방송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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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여러분들 내가 그 뭐야 벌떡 일나가지고 갑자기 적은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라인을 다 잡아놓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참고하세요. 국야는 이거 패스하고. 보자. 자, 다들 나중에 중계방송 때 오겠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뿅.